네, 안녕하세요. 지금 3라운드인데요. 황당하게 제 옆에 해설을 해줄 사람이 없죠. <laughs> 저는 2라운드, 3라운드쯤 되면 다 발리니까 누구 하나는 떨어져서 올 줄 알았는데 2패한 사람은 게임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설할 만한 사람들은 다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황당하죠? 앉으세요, 잠깐. 네. 그냥 아무나 부르는 거죠, 뭐. 그래서 지금 피처 매치는 여전히 남성욱 프로를 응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왜 여기 와 계신 거예요? 게임 안 하면서?
오늘 그쵸, 재영이 형 보러 왔어요.
그냥 놀러 왔어요? 아, 응원하러 약간?
<laughs> 응원 왔어요.
네, 뭐 그냥 뭐 잘 됐습니다. 앉은 김에 해설 도와주세요. 자, 지금 남성욱 씨랑 저기 성함 어떻게 되시죠?
저요?
저분.
저는
모르겠어요?
예.
아, 보고 와야겠네요. 일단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보이는 라디오로 <laughs> 몰래 로비형 없을 때 소개해야지. 안녕하세요, 매직 던전 <laughs> 토론배입니다.
네, 토론매님 와 계시고요. 자, 지금 남성욱 씨랑 전재철 씨랑 정재철 씨랑 게임을 하고 계신데 저희는 아주 노골적으로 편파 방송입니다. 남성욱 씨를 응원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간단하게.
아, 되게 편파돼 있네, 묘하게.
예, 아주 노골적으로. 근데 사실 해보니까 아까 편파가 쉽지 않아요.
<laughs>
편파도 왜냐면 병신짓 하면 욕이 나와 저절로. 아무리 편파를 하려고 해도. 자, 지금 모노 블랙이고요. 그리고 상대는 에스퍼입니다. 자, 마나 3개.
3 언더드.
약간 후공이었네요. 그럼 이제 지하세계를 연결 붙여주고 소시즈로 비지코파 뽑았어요. 블랙 코어기 때문에.
처음엔 되게 평화롭게.
잘했죠. 네. 아, 토론배님이었구나.
예.
아, 몰랐어요.
<laughs>
예. 그렇구나. 역시 방송하는 사람이 와야 돼요. 잘 됐네요. 아무나 안 친 건데 잘 걸렸습니다. 자, land 하나 깔아주고
오늘 또 이연소튼
또 와, 거지를 만드네요.
손을 완전 거지를 만들어. 안 돼.
아, 이거 안 되는구나.
<laughs> 이번은 안 돼요.
저런 걸 쳐요 꼭 굳이.
비지코파페. <laughs>
어차피 근데 그래도 1대1 교환인데 그거 한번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카운터 되면 라이프가 2점 안 잽니다.
그나마 좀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실 거예요 아마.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자, 스크라인인데 다시 올려놔서 괜찮은 건가 보다.
스크라를 했는데 올려놨어요. 예. 궁금하겠다.
자, 지금 지하세계 연결로 1점 째면서 드로우 하나 있고요.
들어갔고
자, 지금 남성욱 씨는 3라운드인데 1승 1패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지면 짜지는 건데 제가 오늘 저의 소속 프로니까 제가 제일 응원할 수밖에 없는데 존나 못하고 있어서 좀 짜증나요. 자, 마나 4개 꺾어서 네, 우리 신성 모덕 악마 나와주고요.
빡친 악마. 안 돼.
저거 들어왔나?
<laughs> 아, 그래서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지. 예, 모르겠다. 자, 근데 아직도 근데 사실 이 게임이 오래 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지하세계 연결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고요.
양쪽 다 약간
저렇게 되면 에스퍼랑 모노블랙이랑 비슷합니다. 카운터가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카운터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가 싸움인데 제 생각에는 좀 노련하니까 남성욱 씨가 자, 근데 별 급한가 봐요. <laughs> 지금.
라이프를 막자했는데
근데 그거는 금방 회복하고 빨리 못 때리는 덱이니까 상관은 없는데, 네, 적절한 카드가 나와줘야 돼요.
에스퍼가 너무 착실하게 <laughs> 끊어내고 있어.
자, mana 4개 꺾고, 이번엔 아마도 신성모독 악마나 스펙터나 mana 4개니까 네, 에레보스.
또? 에레보스.
근데 에레보스가 메인에 들어가는 덱이네요.
아, 어허.
게시 3. 자, 깔끔하네요. 라이프 좀 차고.
받고.
네.
어? 아, 스택에 안 올렸나봐요. 스택에 안 올려서 라이프가 안 찼네요.
네.
예.
왜 저랬을까요? mana 4개 꺾으면 스택이 쌓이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거야.
진짜.
관성처럼 그냥 턴 끝에 하려고 했던 거야.
아,
저 기능은 그냥 무시하고. 자, 그러니까 까먹은 거지. 라이프가 안 차는 거.
사실 에레보스에게 저런 숨겨진 <laughs>
사실 근데 사실 레드가 좋아하는 기능인데 블랙도 괜찮은 기능인데 저걸 그러니까 이게 결국 버릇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계시를 쓸 때는 항상 턴 끝에 쓴다.
하도.
근데 사실 상대 스택에 맞춰서 쓰고 상대가 mana를 다 쓰고 꺾었다면 메인에 써도 상관없잖아.
예.
어차피 response 못하니까. 저 실수죠. 엄청난 실수입니다. 3점이면 굉장히 게임의 승패를 가를 수 있는 건데, 자, 그래도 제이스가 다시 찾아졌고 비즈코파 다시 찾아왔어요.
예. 버린 거 다시 찾아왔어요. 위험한 것 같은데 비즈코파는 mono black 아티스트도
네, 이번에 근데 그 mana symbol devotion 2만 채워도 바로 공격 가면서 저희 제이스가 죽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아조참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면서, 자, 드로우 받아주고요.
에레보스가 아, 그래 딱 두 개 남아있네요.
네, 14대 20. 원래 딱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랜드 깔고 하면, 아, 소시즈.
소트. 이번에 해공작을 또 버릴까요?
아, 뭐 근데 이번에는 오, 좋은 거 존나 많네요.
역시 지금 여기선 건드릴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그래도 혈공장이 제일 싫어. Mass Denial이 없어요, 모노 블랙에는.
네.
자, 저 사실 근데 저기 쟤도 싫죠. 쟤도 엄청 에스페스도 싫지.
엘스페스, 이번엔 엘스페스.
에스페스도 마찬가지야. 그 영웅 그거 없으면 마찬가지예요. 자, 뽑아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카드도 한 번씩 다 적어주는 센스. 저 정도는 해줘야 돼요.
저기서 지금 둠불 되게 아쉽네요.
프로라면 저 정도는 해줘야지.
뭐가 튀어나와도 둠불은 아유, 저거 딱 잡으면 되는데 아유.
그렇죠. 아무 쓸모없죠. 자, 바로 공격하면 제이스 죽고. 사실 저거 예상했던 플레이입니다. 왜냐면 지금 손에 있는 거를 봤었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저기 심판을 치면서 스펙터를 견제하는 수가 있는데요. 아니면 비즈코파가 나오든지. 지금 에스페스 뽑았죠?
네, 엘스페스 버렸어요.
그러면 비즈코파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체판을 치고 다음 턴에 나올 수도 있고.
셰판을 치네요.
체판을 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크게 1대1 교환이에요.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지금 라이프는 충분히 차고 있고, 그리고 상대 핸드도 충분해요.
착실착실하네요.
지금 남성욱 씨가 약간 유리한 상황인데 에스퍼가 원래 덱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근데 제일 싫어하는 비즈코파를 두 개 다 뽑았기 때문에, 아, 카운터 잘 쳐주네.
아, 빨아버려. 아, 이거 잘 너무 착실한데요?
네, 이게 약간은 사실 용해가 어떤 덱인지 덱 리스트 보지 않았지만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예.
근데 이제 딱 좋은 거를 딱딱딱딱 카운터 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좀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플레이를 잘한 것도 있겠지만.
한번.
자, 저거 뭐예요?
응?
저 뭐예요?
뭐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어, 만 5개?
마나 5개인데? 마나 5개예요? 마나 5개?
4개인데? 아, 사랑해, 아껴요.
네 개, 5개. 숨겨 있었어, 숨겨 있었어. 너무 크게 얘기하면 들리기 때문에. 자, 조그맣게.
네.
자, 지금은 2LS TV 지금 3라운드 토론배씨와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에는 남성 프로를 응원하는 그런 편파 방송이고요. 응원하려고 그러는데 뭐 잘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응원도 쉽지 않아. 좀 잘해주세요. 좀 창피하니까.
3개, 5개.
자, 마나 5개. 당연히 이제 아스포델 나오겠죠.
한 번 더.
저래야 공격할 수 있어요. 정확하게 5개가 되기 때문에. 근데 공격해봐야 비즈코파가 라이프만 차요. 아무 소용없어요.
예, 통 맞아버리네요. 그러네.
아무 소용없어요. 자, 저 비즈코파가 에스페스도 족같았지만 진짜 비즈코파도 진짜 답이 없습니다.
둘? 방금,
답이 없어요. 저거를 처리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식인이겠죠. 식인이 나와야 됩니다. 식인밖에 답이 없어요. 그리고 에스퍼는 어차피 creature를 많이 늘리지 않기 때문에 사실 그 남성욱 씨의 생각에는 식인이 나는 드로우 될 것이다. 분명히 메인 덱에 3장 이상 들어갈 거예요. 2장이나 3장. 그러면 내가 식인이 먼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후.
그럼 식인이 나오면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서 지금 상황을 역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안 나오면 그만이죠. 안 나오면 그만이에요. 자, 어차피 드로우 싸움입니다. 4장 들어가거나 3장 들어가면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지금 라이프를 슬슬 역전하기 시작했죠. 너의 게임 안에 이겼어요? 벌써? 3승?
네, 아니 이럴 수가.
너 왜 이렇게 잘해? 2승 1패? 2승 1패면 뭐. 자, untap draw.
살짝 급해진 것 같군요.
자, 이렇게 되면 좀 생각보다 좀 에레보스는 지금 Detention Sphere에 먹혔고요.
에레보스가 지금, 예,
자, 아스포델이 공격하지만 뭐 사실 역부족입니다. 그냥 하는 거죠. 막을 수 없으니까. 자, 공격하고요.
토독.
지금 이길 수 있는 상황을 식인해야 됩니다.
토독.
식인이 빨리 나와줘야 돼요. 아니면 아스포델을 연속적으로 뭐 3번, 4번을 사용한다든지 devotion 7이나 9일 때 사실 좀 말이 안 되죠. 내가 말하고도 웃겨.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도 지하세계를 붙일 것 같아요. 지하세계를 붙이고 스펙터가 나오고 지하세계, 스펙터, 그 다음에 다음 턴에 그걸로 9점 빠는, 9점이나 7점 빠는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 아스포델 다시 나와서 라이프를 드리는
그렇지만 지금 4점을 드레인하기 때문에 21점이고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금.
저 채찍이라도 있으면은 되게 편하게 갈 수 있을 텐데요.
그리고 그렇죠. 근데 조금 할만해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리치님.
예.
여기 앉으세요. 저희 방송은 언제나 이게 자유롭기 때문에. 네. 저기 리치님 오셨어요. 인사하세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이쪽.
왜 방송, 아, 왜 싫어? 좀 약간 수줍은 분이야, 이분도. 이분도 그 뭐지, 그 게시판과 그 실제가 좀 다른 분. 그렇죠.
아,
게시판에서는 좀 약간 워리어 기질이 좀 있으신데, 실제로는 약간 수줍으세요. 사람이 얌전하고 착하고.
사실은 여린 남자 그런 느낌.
그쵸. 아니야. 본성은 워리어인데 약간 수줍은 남자, 수줍은 워리어.
수준.
자, 어택 갑니다.
뭐 좀 도와주세요, 해설자. 뭐 안 나와도 되니까.
하나 찍었네요.
네, 구경만 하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찍었고요.
수줍으신 분이라. 자, 공격했고요.
스펙터가 죽였어요. 몰락으로
여기서 당연히 아스포델이 아마 그 devotion 수를 늘린 후에 나오겠죠. 일단 좀 순서를 봐야 됩니다. 저게 오히려 정확한 계산을 해야죠. 다음 턴에 플러스 될 만화 내 거 깎일 라이프를 정확히 계산하고 그런 숫자를 맞춰야 돼요.
이번에 언더월드를 다시 붙일 것 같은데.
네. 뭐 붙이고 아스포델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겠죠.
네,
저래야지 한 턴이라도 더 끌 수 있으니까.
아, 스펙터.
근데 비슷해요.
예, 저렇게 나오면은 예, 괜찮네요.
저게 devotion 수가 하나 더 늘어나니까. 자, 1, 2, 3, 4, 5, 6, 7, 8, 9. 9점이죠. 맞죠?
어,
네. 보통 이제 5, 7, 9로 나가거든요.
괜찮아요. 되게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저렇게 되면 다음 턴에 14와 12가 됩니다. 그리고 아스포델이 하나 더 나오든지 이제부터는 결국 중요한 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식인 싸움이에요. 식인이 잘 나와야 됩니다.
저걸 빨리 처리하지 못하면 게임 길어지니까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손에 채판이 있잖아요. 결국은 자기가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하세계 연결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손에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할만해져요. 지금 아마 그것까지 계산하셨을 겁니다, 남성욱 씨. 근데 둘 다 좀 역 같은 게 저기 둠블레이드가 둘 다 넘쳐, 둘 다 썩어.
둘 다 썩어요.
뭐 할 수 없죠. 뭐 서로 이게 공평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쪽에서는
자, 지금 2LS TV 남성욱 씨와 정현, 아, 근데 되게 미안하네. 너무 편파다. 이름도 예의 없어. 이름도 안 알아와서.
채판 나왔네요.
채판 쳤죠. 이것도 안 칠 수가 없어요.
예, 어쩔 수 없죠.
아무리 protection이 있어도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핸드가 서로 풍성하고 거기다가 저기 G가 나오죠.
G.
G가 나오면 저게 G가요.
지금 G를 못 멈추면은
지금 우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다음 턴에 기대 데미지가 4, 8, 9, 10, 10점이 들어가요.
소트 이렇게
소트까지 했네요, 심지어. 야, 저거 뭐 아무 의미 없는 거죠.
저건 뭐 <laughs>
못 뽑으니까 그냥 뽑은 거예요, 그냥. 랜드 못 뽑으니까. 저렇게 되면 이번 턴에 만약 적절한 게 나오지 않으면, 적절한 게 없어요. 되게 적절한 게 없습니다. 비지코퍼가 또 나와야 돼요.
3에 4.
그러니까 10점을 때려요. 왜냐면 한 마리가 더 나오고 뮤타볼트가 변신하고 메인 턴에 나오면서 정확하게 10점을 때립니다.
뮤타볼트 변신만 해도 예.
계산이 빨라야 돼요, 이거는. 자, 근데 만약 운이 좋거나 아니면 랜드가 하나 더 나오면 두 마리가 떨궈지면서 10점을 때릴 수가, 12점을 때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왜냐면 뮤타볼트가 달리고 그 다음에 두 마리가 떨어지고 턴 끝에 하나 나오고 그래서 오바이오로 10점, 그리고 뮤타볼트 2점, 12점을 때려요. 그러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제스.
자, 근데 제이스가 나왔어요. 제이스가 식인을 했는데 저렇게 하면 뮤타볼트만 죽습니다.
아이고. 뮤타볼트 에이스 괜찮네요.
근데 그 대신에 4바이 4로 8점을 때리죠.
괜찮네요.
근데 저걸로 두 번이면 끝나니까.
저렇게 가져와야 돼.
저렇게 가져가면 뭐 저거는 약간 되게 안 좋은 게 뭐냐면요.
잉여를 다시 버려. 예.
저걸 가져가는 걸 보면 이제부터 G만 떨어뜨리고요. 식인을 갖고 가는 걸 보면 컨트롤 합니다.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든 더러워요. 어떻게든 남성욱 씨가 굉장히 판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죠.
뭐 예쁜 쥐가 나왔어요.
Untap draw. 자, 이번에 뭐가 나와도 사실 상관없어요.
딱 나왔네요.
아스포델이 나오면 제일 좋지만 자, 지금은 일단은 G가 두 마리에 뮤타볼트가 숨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G는 지금 3x3이고요. 메인에 떨어지면 4x4, 8점, 9점, 10점 때릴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제이스를 하나 잡고 넘어가도 안전지역 같네요.
제이스를 안 잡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이스를 주는 카드 중에 최판 같은 것만 주지 않으면 괜찮기 때문에 최판을 줘도 4점이 남기 때문에 뮤타볼트 2대 때리면 이겨요. 자, 갑니다.
어차피 이번 턴에 못 끝내면은 제이스를 잡아도 되니까는
그렇죠. 어차피 기회는 한번 줘야 돼요. 그렇죠. 뮤타볼트로 남아 제이스 가겠죠. 자, 저렇게 갑니다.
잡아가면은 적절하네요.
그렇죠. 거의 뭐 예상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사실 모노블랙은요, 그 매운 한 30판, 40판 굴려보면 다 똑같아요, 게임이. 그래서 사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매직은 결국 반복 학습의 결과가 운이구나. 아, 모노블랙은 특히 그래요. 뭐 이렇게 mono red devotion은 좀 약간 생각이 파편이 좀 약간 이렇게 가는 줄기가 많거든요.
아,
근데 모노 블랙은 똑같아. 게임이 누가 해도 똑같아. 기본 실력이 넘으면. 자, 어쨌든 지금은 게임 9대 6이고요.
안전하고.
여기서 결국은 남성욱 씨를 격파하려면 비지코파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비지코파가 솔직히 에스퍼에 3개까지는 안 들어가잖아요. 2개 정도 들어가죠.
두 개나 버렸으니까.
보통 2개 들어가죠. 근데 에스베스나 비지코파가 나오길 바라야 되는데 보통 요즘 에스퍼의 그 추세는 에스베스 하나나 2개, 비지코파 2개입니다.
에이스
근데 그 3개를 다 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아마 나올 확률이 없고요. 지금 이기려면 결국 계시가 나와야 돼요. 기대할 수 있는 건 계시인데 계시도 계시를 하고 그 다음에 최판이 나와야 돼요.
소트
아무 쓸모없죠. 자, 근데 그래도 아스포데를 뽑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큰 이득이 있죠.
이득이 좋네요.
근데 저 필요 없어요. 저 영웅 몰락까지 보지 않았습니까? 뭐가 나와도 안 된다는 뜻이에요. 접죠. 네. 아주 깔끔하게 남성욱 씨의 승리. 그러니까 지금 게임을 보면요, 저희 해설하는 사람이 예상할 수 있는 모든 플레이를 다 해줬고요. 전혀 실수가 없었어요. 두 사람 다 실수, 뭐 굳이 실수로 쳤자면 아까 전에 그 적신이 있는데 스택 쌓고 안 나오고, 예, 왜냐면 mana가 하나 남았는데, 뭐 그거는 근데 뭐 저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니까.
괜찮네요. 네, 그쵸. 스택을 안 쌓고 나온 게. 네.
왜냐면 누가 흑신 기능 생각하고 뭐 마인드가 사실 생각해보면 약간 아, 난 턴 끝에 해야 돼, 개시를 상대 모든 플레이를 다 보겠어 이런 생각하니까 나오세요 이러잖아.
맨날 원래 습관 학습돼. <laughs>
흑신이 나오는데 라이프 못 차는데.
나오고 지금 아무것도 아닌데 뭐.
네,
나오고 온 다음에 계시를 딱 쳤는데 아차 한 거죠.
그렇죠.
아.
저희 오늘 나오신 김에 뭔가 매직 소식 전할 거 있으세요? 뭔가 뭐 광고를 하나든지. 내가 뭐 줄 거 없으니까 광고라도 실컷.
예.
네, 본인 방송 광고 좀 하세요.
아, 저희 방송 지금 쉬고 있어요.
아, 왜? <laughs> 아, 그래?
<laughs> 얘기할 말이 없어.
아, 내가 그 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어.
아, 요즘 매직 소식 너무 없지.
소식이 없어가지고.
재미없어, 재미없어. 넌 어떻게 됐어요?
나랑 얘기하러 온 거야, 형?
묻지 마.
이제 형이랑 얘기하러 가는 거야.
어.
<laughs>
너 지금 1점?
네?
3라운드가 끝난 시점에 1점 아니면 4점?
1점, 1점, 1점.
1점? 아, 제가 저번 주에 쟤를 우리 팀으로 받았거든요. 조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리치님 언제 오셨어요?
<laughs> 아, 미안해요. 농담이에요. 자, 여러분 민감하기 때문에 농담이라고 꼭 한마디 붙여줘야 되지. 나 마음속에 앙금이 남아요.
아, 영원히 남으려고.
자, 아이, 그러지 마. 왜 그러니 너 또. 자, 다음 게임이 시작하기 직전이고요. 지금은 대기하는 상황 중입니다.
왜 지갑을 왜 꺼내?
잠깐 잠깐 얘기해주면 2LS TV 3라운드 지금 남성욱 씨 게임을 편파 중계하고 있고요.
너무 죄송하기 때문에 제가 후렴을 한 번 더 와서 완벽하게 익혀놓고 있어야겠어요. 자, 정재철님입니다. 정재철님, 남성욱 씨와 정재철님의 2라운드 게임 잠시 멈췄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